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2월 3주차 패치 노트 리뷰입니다. 이번 주는 서버를 닫고 패치하는 주가 맞고요. 업데이트 내용들이 이제 기존보다는 좀 더 있기 때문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시죠. 일단 특별한 서브 스토리 2주차가 진행이 되고요. 발렌타인 서브예요. 저번에 했던 복각이랑 이제 진행을 하는 건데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이번에 서브에서 재화 모아서 앨범 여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 화면이 변경됩니다. 파벨이랑 세리스의 모양으로, 이미지로 이쁘게 나왔네요. 마치 세리스의 구매 충동을 일으킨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쁘게 나왔으니까 잘 봐주시고, 그 다음에 챕터 2 뭐 크게 달라진 거 없고 기존과 똑같이 황금 카카오 쿠키랑 인도하는 빛으로 추가 재화를 얻을 수가 있고, 자, 쭉쭉 내릴게요. 그 다음 발렌타인 한정펫 추가됩니다. 발렌타인 에픽세븐에는 한정펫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뭐 특정 발렌타인이나 할로윈 뭐 이런 등등등 여름 이랬을 때 한정펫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펫은 뽑기는 모아두셨다가 이럴 때 뽑으시는 게 좋아요. 아마 못 뽑으신 분들은 이번에 좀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의외로 또 잘 나오는 편이라서. 그 다음 중요한 내용이죠. 신규 전용 장비가 추가되는데, 자, 여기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전용 장비가 클라리사랑 파벨인데요. 둘 다 엄청 좋아요. 둘 다 엄청 좋고, 파벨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쓰셨던 분들한테는 원래 막 박수 소리가 나올 정도일 거고, 대신에 파벨 안 키웠던 분들한테는 아직까지는 좀 고려의 대상이긴 합니다. 근데 엄청 좋아지긴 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전장, 딜러 전장은 치약이 제일 좋거든요. 치약이 제일 좋은데 무려 치약이 12% 올라가는 전장에다가 풍화탄 이스입니다. 풍화탄 사용 시 효과 전에, 이스 사용 효과 전에 약화 효과 두 개를 해제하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강불이 걸렸다, 명감이 걸렸다. 근데 이 전장을 끼고 있으면은 해제하고 공버프 주고, 이제 그런 식으로 흘러갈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높은 아군에게 공증을 줘요. 공증을. 그러니까 약간 유사 버퍼로 쓸 수도 있고, 이런 건 어디에 쓰든지 이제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공증이라는 게. 그러니까 자기도 공증이 오르고, 자신을 제외한 가장 높은 아군에게, 요건 좀 오해의 소지가 있을 뻔했네. 자신을 제외하기 때문에 나 말고 아군한테 이제 데미지 몰아주는 역할로 쓰게 되겠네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파괴 추적자. 파괴 추적자는 3스예요. 3스 사용 시 데미지 무효화. 근데 저는 이 세 개 옵션 중에서 그냥 풍압탄 약화 효과 해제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물론 뭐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제일 유용하게 쓸 것 같네요. 워낙 또 파벨은 아레나, PVP에서 쓰는 영웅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클라리사. 클라리사가 진짜 좋아졌어요. 진짜로. 자, 어떤 정도냐면 이거는 진짜 제대로 비교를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 자, 박수 치세요, 여러분들. 정말 세크레트의 대체가 생겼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많은 분들이 세크 대체를 여쭤보신 적이 있었어요. 세크 대체 되나요? 그러면 모두가 이렇게 말합니다. 1대1 대체는 안 된다고. 1대1 대체는 안 돼요, 세크레트가. 여태까지는. 하지만 이제는 대체가 가능합니다. 근데 완전 보급형이긴 해요. 왜 그렇게 되냐면 따끔한 교육 1스거든요. 1스가 사용했을 경우에 한 개 출혈을 발생시켜요. 그러니까 1스 출혈이 생긴 거예요. 세크레트 같은 경우에 1스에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이게 대체가 안 되는 거지. 2스, 3스에 디버프 많은 애들 많아요. 근데 왜 안 써요? 타이밍 맞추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다들 1스 디버프에 그렇게 목숨을 거는 겁니다. 게다가 클라리사 같은 경우에 1스에 반각까지 있어요. 반각까지 있고 3스에 이제 3강을 했을 경우에는 출혈이랑, 보여드릴게요. 출혈이랑 반각이 또 들어가 있어요. 두 개 출혈이랑 50% 확률 반각. 진짜 디버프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요즘 의외로 세크레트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왜냐? 리세마라를 어떻게 합니까? 월강 리셀 좀 하신 분들 꽤 있거든요. 아니면 이세타마 리셀 하시거나. 그렇게 해서 세크레트 없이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물론 세크레트 있이 하는 게 훨씬 좋고요. 하여튼 그런 분들한테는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전장은 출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반각 확률 증가, 출혈 발생, 이건 100%예요. 출혈. 그 다음에 히스테릭 피해량 10% 증가, 뭐 등등등이 있는데, 근데 대체적으로 다 효과가 3스만 빼고는 좀 좋아 보이긴 해요. 반각이나 디버프, 출혈 확정. 근데 이게 10% 증가한다고 해서 막 그렇게 세지는 않기 때문에.
자, 아무튼 이렇게 파벨하고 클라리사, 두 가지 전장이 나오고, 생각보다 요번 전장은 좀 일단 보기만 해도 뭔가 좀 효과가 괜찮아 보인다 이런 느낌들이 좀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세크레트가 있어요. 세크레트가 있고 와이번 전복률을 막 5% 이하로 줄이고 싶어요. 그렇게 되면 클라리사, 세크레트, 뭐 안젤리카 탱을 쓴다면 퓨리우스 이런 식으로 조합을 짜게 되면은 거의 뭐 전복률은 이제 안 나올 수도 있겠죠. 뭐 출혈, 세크레트가 출혈 저항 뜨더라도 클라리사가 또 걸 수도 있고, 게다가 별의 노래 퓨리우스가 있다면은 디버프도 더 확정적으로 걸 수도 있을 거고, 게다가 이제 삼스 같은 경우에 또 디버프를 클라리사를 걸어주면서 그냥 디버프가 계속 쌓이는 거예요. 계속, 계속, 계속. 아무튼 여러 가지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 나쁘지 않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클라리사는 진짜. 뭘 고민하십니까? 클라리사는 전장 따끔한 교육 출혈 발생 쓰시면 되잖아요. 와이번에 쓸 거면은. 와이번에서 안 쓰실 거면은 글쎄요, 다른데 뭐 쫄작으로 쓸 경우에는 히스테릭 쓰시면 되고, 클라리사를 막 이렇게 범용성이 좋게 쓰지는 않잖아요. 역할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테네브리아 붉은 악몽의 달. 이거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제 책갈피 아끼셔야 된다고. 칼론은 다음 주요. 칼론이랑 킹구니, 바구니 이제 픽업이 진행이 되는데, 사실 여러분들 지금 책갈피 많이 쓰셨어요. 이번에 한정 소환으로, 그룹 소환으로 진짜 책갈피 엄청 많이 쓰셨을 거예요. 그런데도 책갈피가 있고 여유가 있다? 이제 그런 분들은 핵과금 유저기 때문에 이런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마음대로 뽑으세요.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런 얘기에 들어가지 않고, 아니 규격 외에요.
与えられし 命大切にしたまえ。
그런 분들은 항상. 지금 책갈피 많이 쓰셨을 텐데 여러분들 이 지금부터 또 책갈피 모아야 콜라보 때 뽑을 수가 있어요. 물론 아니 에픽세븐 공식 방송에 콜라보 멀었다고 했는데 왜 자꾸 콜라보 준비하라고 해요? 여러분 한 달 만에 뭐 책갈피 1000장 모을 수 있어요? 뭐 책갈피 한 2000장 모을 수 있어요? 그런 거 아니시잖아요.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이번 그룹 소환 준비하신 것처럼 준비하셔야 다음 콜라보 왔을 때도 여유있게 뽑을 수가 있어요. 이번에 책갈피 없으신 분들 어떻게 했어요? 눈물을 쥐어짜고 과금을 하시거나, 아니면 눈물을 쥐어짜고 포기를 하거나, 그런 사태가 지금 많이 나왔거든요. 그쵸? 준비하셔야 돼요. 아무리 콜라보가 늦게 온다 하더라도 그때까지 준비해도 모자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마 준비 끝나기 전에 콜라보 시작할 겁니다.
못해도 6월 전에는 콜라보 시작할 것 같아요. 7, 8월은 또 여름 시즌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좋은 영웅들을 픽업을 하더라도, 좋은 아트를 픽업을 하더라도 콜라보부터 준비하세요. 나머지는 다시 옵니다. 아, 예외적으로 내가 타마린드가 있는데 이세리아를 만약 픽업을 했다. 에픽세븐에서. 그건 뽑아야 돼요. 그거는 뽑아야 돼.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알고만 계세요, 그거는. 그리고 이세리아도 아마 픽업을 할 겁니다. 슬슬. 지금 픽업 안 한 지 1년이 넘었어요, 이세리아는. 자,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성약 뽑기, 픽업, 일반 픽업 하는 거는 웬만하면 거르시고 존버 해라. 그 소리예요. 아무리 좋은 걸 하더라도. 대신 예외적으로 이세리아가 픽업을 하면은 그거는 뽑아볼 여지가 있다. 타마가 있으신 분들은. 기타 개선 및 수정사항. 일부 영웅 스킬 사용 시 출력된 음성 볼륨이 개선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좀 소리가 안 맞는 부분이 있었나 봐요. 대상 찰스, 모르트, 해변의 벨로나, 알렌시아, 바알세장, 카일론, 도리스. 그 다음에 레이드 미궁 아즈마 칼리스에서 보통 지옥에서 주시자 알몬스터라고 합니다. 주시자가 아즈마노스 주시자가 피격으로 사망하여 부활 실패 스킬 발동 시 일부 영웅 패시브 스킬 발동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된다고 합니다. 셀림 폴리티스. 영어로 적용되어 있던 미디어 팩을 일본어로 변경했을 때 마신의 그림자, 아, 이런 게 또 있었어요. 참 이런 거 보면 신기해. 마신의 그림자 영어 음성이 출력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스토리, 이런 걸 일단 넘어가고. 근데 보통은 이런 게 tooltip 수정이거든요. Tooltip 수정. 몬스터 상향형 충견 패시브 스킬인 강인한 포효 스킬의 아이콘이 액티브 스킬 아이콘 형태로 표시되어 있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그냥 보통 tooltip이나 뭐 그런 거 수정이라. 그 다음에 아즈마 칼리스 진리부 의회, 날파리죠, 날파리. 날파리가 스킬 쿨 타임 증가 효과가 있는 스킬로 인해 분열 발생 조건이 되었을 때 분열이, 아, 자, 이거 이런 것도 있었네. 이건 좀 큰 버그네요. 자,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시종간 베라의 보호 본능 스킬 효과가 특정 상황일 경우 아군 몬스터가 모두 사망 후에도 발동되는 현상.
버그네요, 버그. 요런 건 버그고. 심연 104층. 우화족 제사장의 명중 감소 효과에 걸린 채 체력이 50%. 아, 이거 있었어요, 이거. 명감 효과에 걸린 후 체력 50% 이하가 됐을 때 최후의 강림수 스킬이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던 현상. 이게 아마 104층이 그 용가리로 변신하는 애 그거였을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이게 어떤 거였냐면 저는 저거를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 104층. 맞네. 맞네. 이 보스가 용가리로 변신하거든요. 근데 여기 버그가 있었어요. 명감 효과에 걸린 후 체력이 50% 이하가 됐을 때 이제 스킬을 정상적으로 동작 이제 안 하던 현상이 있었는데, 이게 DG를 쓰면은, 그러니까 104층 같은 경우에 좀 그 DG나 이제 디버프가 여러 개 걸렸을 때 약간 기믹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요거를 어떻게 깼냐면 DG 농공이 오토로 돌려서 깼었어요. 근데 이게 전 버그인지 몰랐었고 이제 확인했습니다. 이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패치하면은 수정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전투. 오토마톤 타워 전투 종료 및 정보, 심연, 친밀도 상승 화면이 노출되도록 개선된다고 하고, 영웅의 체력이 회복된 상태로 입장하는 콘텐츠, 전투 준비 화면에서 회복 표시가 노출되지 않도록 개선된다고 합니다. 기존의 팀 편성, 아레나, 전투 준비 화면에서 제공되었던, 와, 이거 좋지. 그러니까 기존의 팀 편성을, 잠깐만. 그러니까 전투 준비 화면에만 제공되었었는데, 이게 돋보기 버튼이 이제 노출이 된다고 해요. 이제 버튼이 나오고, 공용 전투 준비 화면과 기사단, 전쟁 다 이제 웬만하면 다 나온다고 하네요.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건 좋은 것 같습니다. 난 기사단 전쟁 전투 준비, 기사단 전쟁 방어팀 편성 화면에서도 이용할 수 있도록 추가가 되고, 이거 똑같은 내용이네요. 다음 전투 준비 화면에서 편성된 영웅을 선택했을 때 우측 영웅 목록에서도 해당 영웅이 자동으로 선택되도록 개선된다고 하고요. 오토마톤 타워에 2레벨 이상 격폭장치를 보유했을 때 일부 격폭 효과를 가진 캐릭터에는 해당 장치에 적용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된다고 합니다. 캐롯, 바이켄 헤이스트, 얘네 격폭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티고. 월드 아레나에서 이세리아 맹세검 스킬로 어둠의 코르부스 스킬 쿨 타임을 초기화되었을 때 체력 게이지 하단에 마신강림 스킬 게이지 쿨 타임 초기화, 이런 버그도 있었다고 하네요. 게이지 오류.
그다음 월드 아레나 모의전 초대 알람 팝업에서 모의전 아이콘이 회전하지 않도록 수정된다고 하고, 월드보스 정렬 현상 버그 수정이고요. 그다음 기타 소환 속성 소환 메뉴에 알림이 표시되도록 개선된다고 하고, 아티팩트 장착 교체 화면에 아티팩트 착용 현황 버튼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직도 행동형 무료 광고가 있었나 보네요. 저 이거 안 한 지 꽤 돼서. 행동형 무료 광고를 실행했을 때 광고 노출까지 대기 시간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제가 이걸 안 했어요. 막 멈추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이거를 잠시 후 다시 시도하도록 안내하는 팝업이 노출되도록 개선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특별한 서브 스토리. 이거는 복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서브가 두 개인데 아직 이건 예고예요. 근데 발렌타인 이렇게 크게 하지? 이것도 발렌타인 이벤트거든요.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서브고, 아까 위에서 보셨던 서브가 이제 기존에 했었던 복각이고요. 아무튼 요것도 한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과연 이번 서브에는 어떤 재화, 어떤 이제 보상들이 있을지 그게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패치 노트 리뷰는 끝이 났고요. 사실 이번 내용들이 막 생각한 것만큼 뭐 우리가 생각한 내용들이 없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뭐 특히 장비나 영웅칸이나 뭐 그런 건 좀 어쩔 수는 없지만 뭐 추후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긴 해요. 좀 시간을 달라고 하거든요. 아무튼 그런 거는 기다려 주시고, 근데 계속 지금 뭔가 다른 콘텐츠는 없고, 요번에 이제 예고를 미리 해드리면 3월에 이제 부옵션 변경 관련해서 패치가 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좀 서브스 말고는 조금 지루한 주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여튼 2월 3주차 패치 노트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고 이번 주는 서버를 닫고 패치를 진행하기 때문에 다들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또 3시나 4시쯤에 서버 열리지 않을까 싶고요. 또 이번 패치 노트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존버 오랫동안 존버 해주시고 많은 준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